빛과 생명. 빛의 속성 중 하나는 사그러들지 않고 무한대로 증가할 수 있다는 것이다. 타오르는 촛불은 수만 개의 다른 촛불로 불을 옮기고도 여전히 밝게 빛날 수 있다. 태양은 이 세상에 빛과 열기를 전해주는데 모두에게 모자람 없이 전해준다. 모든 사람들은 태양으로부터 유익을 얻는데 지구상에 인구가 절반밖에 없었던 때에 누리던 것만큼의 유익을 지금도 여전히 누리고 있다. 태양은 우리 모두에게 완전한 에너지를 주는데 그 열기와 빛은 마치 누구에게도 낭비되어지지 않은 것처럼 완전하다. 예수 그리스도는 의의 태양이고 세상의 빛이시다. 그분이 주시는 빛은 그의 생명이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예수께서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그는 온 세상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주셨다. 그를 믿는 자들은 그의 생명을 받고 그 생명에 의해 구원받는다. 마치 촛불의 불이 수만 개의 촛불로 옮겨 붙고도 소멸되지 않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생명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준 후에도 소멸되지 않는다. 우리 모두 그분의 생명을 온전한 상태 그대로 얻을 수 있다. 어두운 곳에 빛이 비치었고 어두움이 빛을 이기지 못했다. 그분의 빛은 꺼뜨릴 수 없었다. 사단은 그리스도를 죄짓게 유혹할 수 없었으므로 그분의 빛을 빼앗지 못했다. 그분이 생명을 잠시 내려놓을 때조차도 그는 여전히 충만한 생명을 갖고 계셨다. 그의 생명은 죽음을 극복했고 그것은 무한한 생명이었는데 자신을 통해 하나님께로 나아오는 자들을 모두 구원하기 위한 것이다.
그리스도를 모셔드리기만 한다면 그분께서 우리 안에 충만함으로 거하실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복음의 신비이다.